아멘. 가끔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가 딱 맞아 떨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계획하지 않았는데 뭔가 딱딱딱 떨어져가지고 이건 우연이라기엔 너무 신기한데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한 예로 GSM이 우리 교회에 온 거 보면요, 주희라는 친구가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수정 간사님이 그곳에서 만나서 우리 교회 한번 와볼래 연락처를 받고 교회 얘기를 해서 우리 교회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주희의 결혼이, 주희 자매의 결혼이 6개월 정도 늦춰졌으면 그때는 부정교회 잘 다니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약간 좀 애매할 뻔했어요. 근데 주희라는 아이의 결혼이 그 시기에 됨으로 우리 GSM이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우리 교회로 연결될 수 있는 걸음이 되었고, 또 그 걸음 속에서 누가 있게 되냐면 은재쌤이 그때 그 회사에 처음으로 신입사원 온 거예요. 그래서 은재쌤이 또 우리 교회로 올 수 있는 걸음이 됐어요. 신기하죠. 그래, 연결된 거. 그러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이 일들을 보면요, 하나님의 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런 우연은 기독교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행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3절을 보시면 얘기했듯이 찬송하리로다라고 얘기했어요. 오늘 찬송 좀 많이 하셨습니까? 예, 말씀을 기억했으면 찬송을 많이 했을 거고, 말씀을 기억 안 하셨으면 또 못했을 수도 있죠. 그러면서 세상의 염려와 걱정의 여러분을 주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찬송하리로다. 그 찬송한 이유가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가 주죠? 예, 우리에게. 자기 이름 여부가 누가 준다고요? 예, 우리 석호, 태호, 은재, 정호에게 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 또 4절을 보시면 곧 설명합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택하사. 창세전부터 주님이 우리를 택했습니다. 창세전부터 누굴 택했다고요? 예, 여러분을 하나님이 택했어요. 창세전이면요, 몇천 년이 흘러갈 수 있고 몇만 년이 흘러갈 수 있는 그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석호야, 태호야, 정호야, 너희를 택했다는 거예요. 은재를 택했다는 거예요. 창세전부터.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믿고 있습니다. 믿고 이거에 대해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창세전에 이미 완벽하게 만드셨어요. 네, 정호가 이 땅에 태어날 줄 알았어요. 창세전부터. 그 정호가 뚱뚱할 줄도 알았어. 그래서 먹을 거를 많이 제공할 수 있는 이 시대에 태어나겠어요. 정호같이 많이 먹는 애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 생각해보십시오. 먹을 게 없어. 표정이 안 좋은 척 하지 마. 감사하잖아. 안 그래? 너 6.25 때 태어났다 생각해봐. 뭐 먹고 살았을까? 바로 끌려가서 군대. 지금 태어난 게 너무 다행인 거죠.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이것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완벽하게. 이 피카소 그림 본 적 있습니까? 그 소그림이 있거든요. 피카소 그림 보면 소그림. 그 뼈만 빠빠빠빠 맞췄는데 그 그림이 최고의 그림이에요. 물론 피카소는 많이 연습했습니다. 근데 그 그림 보면 나도 그릴 수 있겠다 생각하거든요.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림이 피카소 거야. 그 보존 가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우리 정우가 이렇게 생겼어도 하나님의 작품인 거예요. 예, 제가 이렇게 좀 몸매가 좋지 않아도 하나님의 작품인 거예요. 예, 이 쌍둥이 석호태호 하나님 작품인 거예요. 믿어라. 작품입니다. 그 완벽하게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사실 지금 오늘 진보당 사람을 만났어요. 이번에 당에서 만났어요. 한번 만났는데 이분들한테 얘기했어요. 우리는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는데 기독교는 계속 진보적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수많은 노예제도 폐지 뭐 여러 가지 진보로 갔는데, 근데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진보로 갔지만 이 역행하는 차별금지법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포괄적 차별금지법입니다. 포괄적. 그러니까 개별적은 장애인도 있고 뭐 다 있단 말이에요. 이걸 다 싸잡아가지고 차별금지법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런 여러 사람들의 종류별로 어떤 부분에서 차별금지법이 있는데 지금 포괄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남자냐 여자냐, 그리고 100가지 성이 있어요. 100가지 성. 여자냐 남자냐, 여자 있다가 남자냐, 100가지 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전부 다 포괄적으로 해가지고 차별금지법을 만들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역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보당이 얘기했습니다. 이 역행하는 거 아니니까 자기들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거는 역행하는 게 맞다. 이건 우리가 어떻게 그걸 지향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그런 나라들마다 다 망해가고 있고 심지어 미국을 따라한다는 그런 식의 도입하는 모든 것들이 그들이 최고가 아니기 때문에 안 좋아지고 있다. 보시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마약 허용하고 그 다음에 더 나쁜 것들을 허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진보당이 한번 나서달라. 만약에 진보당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우리는 반대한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많은 기독교의 진보를 뽑는 사람들은 당신 당을 따를 거다. 제발 좀 한번 해달라라고 많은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거 찬성하는 게 지금 진보란 쪽에서 이걸 얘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보수적으로 너희가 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하나님 우리 완벽하게 만드셨습니다. 믿습니까? 이걸 역행하는 것들이 이 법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독교 국가 중에 최후의 보루가 우리나라랍니다. 다 넘어갔고 한국만 남았대요. 한국만 남았답니다. 한국만. 전 세계가 한국을 보고 있다는데 여기서 엎어야 돼요. 그래서 다시 엎어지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 우리 보고 감탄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했냐면 완벽하게 만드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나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만들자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누굴 만들었냐면 우리 안종쌤 만든 거예요. 비록 키가 작지만 완벽하게 만드셨어요. 네, 완벽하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너무 귀하고 제가 봐도 너무너무 귀해요. 네, 너무너무 귀하고 좋게 하나님 만드셨어요. 심지어 이걸 보고 뭐랬냐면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너무 좋았더라라고 완벽하고 흠이 없게 만든 거예요. 물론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서로 비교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모자란 것들을 그 사람에 투영해서 질투하기도 합니다. 그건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만드시고 여전히 우리를 볼 때마다 감격해 하시고, 예, 사랑해 주시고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5절을 보시면 우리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님이 이미 완벽하게 예정하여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정이라는 원어를 보니까요, 결정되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완벽하게 우리를 결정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를 결정했고 또한 분리되었다 얘기해요. 세상과 분리될 수 있도록 다르게 우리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특별합니다. 왜 우리가 동물이 다르죠? 이걸 진화론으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신의 영역이 아니면 이거 설명할 수 없어요. 사람만 왜 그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고 키울 수 있고, 예, 어항에 잡아줄 수도 있고 풀어줄 수도 있고 그런 권한이 어디서 났죠? 걔도 물질이고 나도 물질이면 우리 학대하는 건 전부 다. 이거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성경에 얘기하고 있죠. 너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이 그 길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분리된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되어 있고 세상으로 분리된 걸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으로 예정한 것, 하나님으로 결정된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요, 이 거대한 도시가 우리를 삼킵니다. 비교의식으로, 열등감으로, 더 나은 삶으로, 우월한 것들로 계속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방향성을 잡고 하나님께로 우리가 분리된 속한 사람이라고 알게 되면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이 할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 부산이라는 도시에 보낸 거예요. 믿습니까? 예. 이곳에서 할 일이 있으니까 이 전라도의 청년이 부산에 왔어요. 그래서 한나 집사님 만난 거예요. 할 일이 있으니까 <laughs> 후회하시는 거 아니죠? 표정이 왜 그러세요? 예. 원래 전라도 있다가 경기도 있다가 부산 오신 거예요? 맞죠? 하나님이 다 돌아다니게 하시면서 결국은 한나를 만나려고 이곳에 부르신 거예요. 이 도시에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르심으로 석고, 태호, 종호도 만나게 하시고 아름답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왜? 이 도시에서, 이곳에서 우리에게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어제 그랬듯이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하면 도시에 있는 무게가 여러분을 삼킵니다. 공부의 무게가 나를 삼키고 압박하기 시작해요. 뭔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압박한 것들이 나를 힘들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뭔가 나의 성공으로 지향해야 되는데 성공이 안 됐을 때는 나를 죽이기 시작해요. 우리는 이런 많은 영역들을 이겨나가야 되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뜻을 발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나를 부르신 주님의 예정을 생각할 때 우리의 할 일을 조금씩 알게 됩니다. 뭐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나님 우리에게 작정한 일, 미리 예정하신 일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창세기 보면요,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가지고 자기를 팔아넘겼던 형들, 친형들을 만나요. 친형들이 그를 질투해가지고 팔아넘겼거든요. 친형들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근데 친형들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45장 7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 보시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8절 볼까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이 주로 섬기며 애굽 온 땅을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예정하신 일을 요셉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큰 구원을 이루려고 하나님이 미리 보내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알기까지는 상당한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정말 오랜 세월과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자, 요셉이 얼마나 슬픔을 많이 당했냐면요. 요셉이 10대 때 어머니가 돌아갔어요. 베냐민이라는 아이를 놓기 위해서 어머니가 돌아갔어요. 지혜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장례식 갔을 때 어머니의 죽음은 크잖아요. 안 그렇겠어요? 어머니의 죽음은 아버지 죽음도 훨씬 더 큽니다. 지혜쌤이 이번에 할머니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보다 내가 먼저 죽어야 되겠어요. 이 사람 죽는 슬픔을 내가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웃지도 않네 이분들이. 죽음 얘기하면 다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자기가 먼저 죽어야 되겠다 나보다. 경미삼 자기도 먼저 죽어야 되겠대. 그래서 내가 다 보내고 내가 나중에 죽을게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혹시 모른다. 우리 주혁이가 목사에서 너희를 보낼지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쨌든 지금 어머니를 먼저 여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어머니가 베냐민을 놓다가 죽었잖아요. 그 핏덩어리 동생이 있는 거예요.
피터가 동생이 있는데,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머니 여겼는데, 이 당연히 야곱의 입장에서는 대신 요셉이 보니까 짠하잖아요. 그래서 야곱이 라헬을 너무 사랑했지만 라헬 대신 요셉에게 모든 애정을 다 쏟고, 그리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힙니다. 너무 좋은 옷을 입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형님들의 옷은 내만 농부다, 농부. 양치기하고 농부니까 옷은 항상 이상한 옷을 입었을 거 아니에요. 일한 작업복 입고 다니는데 얘는 일도 안 하면서 채색 옷 입고 있어요. 그 왕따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아버지가 잘못 키우셨어. 아버지가 그렇게 하면 내 사랑을 차지한 줄 알았지만 아버지는 그 아이를 왕따로 만들었어요. 왕따로 만들었는데 얘가 심지어 눈치가 없어. 형들이 잘못한 거 다 이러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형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당신 때린 게 아니고 죽이려고 했어요. 지금 생각에 인권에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그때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 형이 막 형이 진짜 죽이려고 그를 구덩이에 가져서 언제 죽일까 계산하고 있을 때 요셉이 기도했을까요? 기도 안 했을까요? 했겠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으셨죠? 그러니까 팔려가요. 보디발 집 팔려갈 때 요셉이 기도했을까요? 안 기도했을까요? 기도했겠죠. 우리 아버지 찾아오고 계세요. 우리 아버지 그래도 가나안 땅의 족장인데 나 좀 찾아와서 다시 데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수없이 기도했겠죠. 그러다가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관계하자고 꼬셨잖아요. 그리고 관계를 안 했어요. 도망갔단 말이에요. 근데 잡혀갔어. 자기는 떳떳한데 감옥에 잡혀갔어. 또 기도했겠죠. 보디발의 오해를 풀어달라고. 안 들으셨어요. 그리고 난 뒤에 누가 왔냐면요, 떡 굽는 떡을 만든 아마 요리사가 왔고, 왕국의 요리사가 왔고, 하나는 술관원을 왔어요. 둘이가 왔는데 꿈을 꿨는데 꿈을 해석해줘요. 그래서 술관원 너는 살고 떡관원 너는 죽는다라는 예언해주게 되고, 술관원이 내가 나가게 되면 너 꼭 기억해줄게, 내가 꺼내줄게 얘기했는데 얘가 또 기억을 안 해. 그 요셉이 기도했을까요? 기도 안 했을까요? 기도했겠죠. 기도했겠죠. 들어준 게 없어요. 계속 안 들어줬어요. 젠장 망할 일만 계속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어떻게 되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총리가 돼요. 꿈 해석해주고 바로 총리가 돼요. 기도는 계속 안 들어줬는데 하나님의 그래프는 쭉쭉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기도를 계속 안 들어서 속 터진 일이 계속 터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래프는 이 사람을 총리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17살 되는, 17, 18 되는, 아니면 얘들 석고태고 되는 애에게 야, 너가 앞으로 노예로 끌려갈 거고 개 맞듯이 맞을 거고 그곳에서 너희 오해를 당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갈 거야. 그 감옥에 들어가서 좋은 기인을 만날 거지만 그 녀석이 2년 동안 너를 무시할 거야. 그리고 너가 총리가 된다 라고 얘기하면 그걸 이해할까요? 이해 못할까요? 하겠어요? 못하지, 못하겠죠. 안 그렇겠어요? 전혀 이해 못할 거 아니에요. 저에게도 만약에 하나님이 내가 18살, 17살 때 나타나가지고 수성아, 넌 대학을 30살에 갈 거야. 30살에 갈 거야. 이후로 너는 앞으로 목회 생활을 하게 될 거야. 목사가 그때부터 되기 위해서 너는 준비될 거야 라고 내 인생 20대의 공백이 있을 거라고 얘기했다면 내가 그걸 이해했을까요?
이해 못했겠죠? 전라도에 살고 있는 16살, 17살 안종이에게 나타나가지고 넌 앞으로 부산에 가가지고 어떤 여인을 만나게 될 건데 <laughs> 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이해가 되었을까요? 안 돼요. 어떻게 그게 이해가 되겠어요? 양산에 사는 우리 GSM 꼬맹이에게 나타나가지고 넌 앞으로 부산에서 살 것이며 교회 잘 만나가지고 너 이렇게 살 거야 얘기했으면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으니까 그런 일이 있을 거야라는 것을 대충 꿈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꿈을 한번 보여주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 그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예정하심을 어쩌면 정말 잘 모릅니다. 세월이 좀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저도 12년 사역했던 그 교회에서 한 방에 갑자기 제가 들어갔을 때 20몇 명, 30몇 명이었는데 제가 사역하면서 청년 100명이 됐단 말이에요. 이 정도면요, 지금 고신에 있는 부산에 있는 괜찮은 교회 중에 아주 큰 교회예요. 청년을 따지면 아주 큰 교회인데 하루아침에 잘렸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도대체 왜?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도대체 잘못한 거 많았죠. 그래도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했지만 그 고난에 한 3, 4년이 있었어. 그 후로 엄청난 고난의 3, 4년이 나를 엄청 성장하게 만들었고 겸손하게 만들었고 또 그 기간에 너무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됐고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그걸 다 해석할 수가 없어요. 지나가봐야 아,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하나님 정말 열심으로 일하셨구나. 하나님 열심으로 계획하셨고 예정하셨고 일을 이루셨구나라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고민하다 내가 왜 여기 있지? 그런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수영 간사님, 나는 왜 계속 사역해야 되지? 푸른교회 가서도 목사님 계속 시킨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되지? 나중에 60, 70대면 알게 될 겁니다. 예. 모른단 말이에요. 예. 내 물건이 잘 안 팔리는 거야. 왜 안 팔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두 분은 하나님 나중에 때가 되면 알게 되게 하실 거예요. 지금 모르지만 몰라요. 왜 난 네 번이나 예배 드린 교회 와가지고 이렇게 개고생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또 반대로 네 번 예배 드리니까 너무 좋다라고 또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알 수가 전혀 우리의 길을 아직까지 잘 알 수 없습니다. 나중에 지나가봐야 이 길이 나한테 필요했구나. 그 반대로 지금 하나님이 이곳에서 이 길이 필요했다고 믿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거예요. 어차피 지나가면 다 해석되는 건데 지금 이곳에서 아, 이렇게 예배드리니까 좋구나, 이렇게 이곳에서 있는 게 보호하심이었구나, 하나님이 이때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하나님께 바라볼 수 있는 기간을 만들었구나 라고 알게 된다면 더 좋겠죠. 그걸 믿게 된다면 더 행복하겠죠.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지고 이 길을 기쁨으로 걸어간다면 여러분 오늘 하루가 즐겁고 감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학생일 때 있잖아요. 왜 공부해야지? 왜 공부해야지? 성인 되면 알아요. 공부 열심히 할 걸. 공부 더 열심히 할 걸. 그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종우야. 생각한단 말이야. 잔소리같이. 지금 수정 간사님 전교 1등 했단 말이야. 전교 1등 출신이란 말이야. 전부 고등학교 들어간다면 이렇게 얘기해. 이과 가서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의사 됐을 건데 생각했을 거예요. 맞죠? 그런 생각 아니에요. 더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그 과거를 지나가봐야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죠. 왜 이렇게 힘든 곳에 날 불렀지? 이제는 교회도 연합한다고 해서 다 더 예배 드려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심지어 이놈의 교회 전도까지 한다 해가지고 사람들 전도시키지. 지나가 보면 거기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긍휼하심과 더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의 뜻을 다 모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며 이것이 운명이었구나. 말씀의 운명을 거는 자 얘기하잖아요. 운명이었구나라는 시간을, 그 사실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고난의 시간이 나를 만들었구나. 이때 그 사건이, 그 아픔이 나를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예정이었구나. 나를 성장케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의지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모릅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남자만 3명 준지 저도 몰라요. 왜? 도대체 왜 준지는 나는 모릅니다. 그럼 얘가 크고 성장하고 아버지한테 용돈 한번 주면 내가 그렇게 생각했죠. 아들 좀 많았으면 더 좋겠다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저렇게 한 명 자빠져서 누워있는, 만화책 누워있는 저 녀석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죠. 몰라요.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어떻게 될지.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네, 왜 이런 일들이 하는 사건과 이런 생각지도 못하는 어떤 이벤트가 우리에게 정말 정말 많이 일어나요. 근데 하나님이 예정하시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제일 우리를 무섭게 만들고 우리가 가장 무기력하게 만들고 우리 가운데 힘없게 만드는 게 뭐냐면 그냥이에요. 그냥이에요. 그냥 살아요. 애들 가끔씩 물어보면 무슨 말이야? 야, 너 진짜 그렇게 하지 마. 어? 뭐, 괜찮아요. 이게. 뭐가 괜찮아? 뭐가 괜찮은데 뭐가? 막 뭐라 한단 말이에요. 애들 물어봐. 너 오락 하루 8시간 한다고? 왜 8시간 시간인데 미친 거 아니고 어떻게 새벽까지 오락을 할 수 있어? 너 공부해야지 석호야. 어떻게 오락한다고 뭘 다른 걸 안 하니? 다리 조금 아픈데 그렇게 오락을 많이 하니? 왜 학원 안 오면서 오락까지 하니? 막 뭐라면 이렇게 애들 이렇게 종종 얘기합니다. 석호보 얘기한 거. 그냥이에요. 어? 그냥이에요. 또 물어보면 어디서 재밌어서 하는 거 아니래요. 오락하면 스트레스 받거든요. 지니까. 그리고 확률이 70대 3일도요. 내가 70% 이겨도 30% 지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오락이에요. 내가 10번 해가 7번 이겨도 3번 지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오락이에요. 오락. 그래서 오락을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 지수가 높다라고 얘기합니다. 애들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오락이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고 시간 나면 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러분 그냥 유튜브 하지 않습니까? 그냥 TV 보지 않습니까? 그냥 내 시간을 무효하게 보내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냥 하는 그냥. 어떤 목적도 없이 그냥 창조의 목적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그냥 만들었을까요? 결코 아니죠. 주님은 자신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엄청난 고통으로 자신의 희락을 참아가며 우리를 사랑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 목적 때문에 자신을 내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살림으로 우리는 시간적 여유를 가졌어요. 더 이상 선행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구원의 길을 이룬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 그냥 우리의 삶이 그냥이라는 엉뚱한 이 사상을 하나님이 처박아두지 않고 우리를 끄집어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를 만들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냥이 아니라 이 순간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이 시간을 어떤 목적이라는 길 앞에서 서게 만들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냥이 아니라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이 시간을 어떤 목적이라는 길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예수께서도 십자가의 뚜렷한 목적을 가기 위해서 그 길에 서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대제사장들이 주변 사람들이 그를 야유하고 욕했을 때 주님 어떻게 했죠? 천사들 불러가지고 때렸겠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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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철컹철컹 보내가지고 그들을 핍박했겠죠. 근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천사를 보낸 것도 아닙니다. 자기의 권능을 쓴 것도 아닙니다. 몇 번이나 그들을 잡으려 할 때 권능을 썼지만 그때는 권능을 쓰지 않았습니다. 왜? 그 목적, 죽음이라는 목적, 모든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권능을 쓰지 아니하고 죽음의 표대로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세상이 주지 않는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택하시고 미리 예정하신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화론자들이, 과학자들이 도저히 풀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빅뱅이 빵 일어났잖아요. 빅뱅이 일어났어. 그 사람들이 막 있어. 사람이 막 나타났어. 사람이 막 나타났잖아요. 얘들 목적이 뭐지? 지구가 있고 우주가 팽창하고 있는데 목적이 뭐지? 진화론이 얘기하는 목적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잘 살고 잘 죽는 건가? 목적이 없어요. 이 어마어마한 우주와 어마어마한 생명체가 있는데 목적이 없는 거예요. 목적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화론 관점으로는 그 목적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사랑은 그냥 우리 도파민의 어떤 호르몬으로서 그냥 얘기하는 거, 그런 단순한 세포로 본다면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신이 있다 얘기하고 신이 우리를 만든 목적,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이 백성은 나로 찬송하기 위함이라 해서 그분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런 목적을 가진다면 이 땅은 따뜻해지고 방향성을 알게 되며 그 목적에 맞게 인간들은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려고 계속 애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 좀 눌러주세요. 말씀 맺고자 합니다. 오늘 어떤 청년 단체를 만났습니다.
여기요. 어떤 청년 단체를 만났는데 그 단체 이름이 뭐였냐면요, 청년 오늘이에요. 멋있죠? 이름이 청년 오늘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원래 다른 이름이었는데 청춘 멘토였는데 그 단체가 뭐였냐면요, 청년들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거나 아니면 회의를 하려고 할 때 그곳에서 모일 수 있는 모임 장소를 만들어줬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청춘도 좀 어른들이 얘기할 때 내 청춘을 생각할 때 어른이 과거로 생각하는 거고, 멘토라는 단어도 너무 좀 낡은 것 같아서 이름을 바꾸자서 바꾼 게 청년 오늘이라는 사단법인 단체라는 거. 너무 괜찮다, 이름 너무 좋아요 생각했어. 근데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잖아요. 하나의 목적이 있다 얘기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크게 보면 그 목적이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하나님 내게 주신 이 하루에 하나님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범주 안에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죠. 찬양이 있죠. 큐티가 있죠. 예배가 있죠. 그걸 따라간다면 우리는 멀리 봤을 때 그 목적에 맞게 하루하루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살아간다면 이곳에 있는 문화가, 유튜브의 문화가, 넷플릭스의 문화가, 오락의 문화가 여러분들을 삼킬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고 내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목적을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말씀 보게 될 거고요, 기도하게 될 거고요, 하나님 내게 부르신 그 사역에 동참하기 위해서 때로는 돈을 모으기도 할 거고, 그리고 하나님 내게 부르신 그 사랑 때문에 나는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신 그 일들을, 이 계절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내 죄성을 볼 때마다 죄가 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예정이고 목적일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